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세 가지 반응이 나오는데 오늘 세 번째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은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놀라운 사건이다. 예수님이 강림하신다, 재림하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다. 아멘. <laughs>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시면 첫 번째 일어나는 사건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다. 두 번째는 뭐냐? 우리는 영광 중에 거하게 된다. 우리는 영광 중에 거하게 된다. 세 번째는 뭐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미혹되지 말라. 미혹되지 말라.
미혹되지 말라.
오늘 세 번째 말씀을 살펴볼 텐데 1장 3절 말씀부터 잠깐 어떻게 이 사건이 펼쳐지고 있는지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3절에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어려움과 환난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1년 6개월 뒤에 다시 편지를 보내면서 그 환난과 핍박이 더 심해졌는데 더 심해졌는데 믿음은 떨어지지 아니하더라. 할렐루야.
아멘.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이 말이에요. 왜? 왜냐? 시험이 환난이 있는데도 너희 믿음이 더욱 자랐다. 믿음이 더욱 자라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행위를 보지 말라 했습니다. 믿음이 더욱 자란다는 것은 의지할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 그러니까 이전보다 더 누구를 더 의지한다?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었다. 예수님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뭐가 나오느냐? 사랑이 어떻게 된다고요? 풍성해진다. 나를 드러내면 사랑이 나오겠습니까? 예수님을 드러내야 사랑이 나오겠습니까? 대답은 100점. <clears throat> 그다음 4절 가볼까요? 그래서 너희가 견디고 있는 환난과 박해가 더 심해졌다 이 말이에요. 심해졌는데도 누구를 바라봄으로? 예수를 바라보자. 예. 우리는 박해와 환난이 있으면 예수를 안 믿으려고 해요. 예. 또 박해와 환난이 없어도 예, 자기의 물질의 풍성함과 자기 그다음에 그 뭡니까? 취미 생활을 위해서 교회 생활도 어떻게 하느냐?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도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예수님만 바라보는 인내, 예수님만 더욱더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 교회에 뭐가 되었다고요? 자랑이 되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 감사 비전교회가 여러분의 마음에 자랑이 됩니까? 그럼 뭘 자랑합니까?
예수님 사랑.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자.
아멘.
그게 여러 성도님들은 나의 자랑이 되고, 또 저는 예수님만 전할수록 여러분은 목사를 자랑하게 되고, 우리 교회가 예수님만 더욱더 높일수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5절 가볼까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다. 누구를 높일수록? 예수를 높일수록. 그 나라를 위하여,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도 받는다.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다.
아멘.
아멘.
6절. 환난을 우리에게 환난을 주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환난으로 갚으실 거고 하나님께 맡기라 이 말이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뭘로 갚으신다? 안식으로. 안식은 영원한 세계, 천국을 의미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안식은 생명의 나라입니다.
안식은 생명의 나라입니다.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누구만 의지하라? 예수님만 의지하라. 자, 이까지가 이제 서론이었다면, 자, 지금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강림입니다. 예수님의 강림함으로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심판, 둘째는 영광, 세 번째는 미혹의 사람이 나타난다. 네, 세 가지 기억나시겠죠? 그러면 첫 번째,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다. 강림이죠. 예수님의 강림이죠. 그러면 강림하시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뭐한다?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강림하심으로 첫 번째 뭐가 나타난다고요? 형벌을 내리신다. 심판하신다. 누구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누굽니까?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됩니다. 그러면 거꾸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아멘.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안다, 복음을 안다라는 표현입니다. 복음을 안다라는 말은 예수님과 함께 나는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나는 살았습니다. 그래서 나의 자랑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게 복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으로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뭐라고요? 형벌, 심판. 9절 볼까요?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영광을 어떻게 되느냐? 떠나 어디에 이르게 된다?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 심판은 뭐냐? 아니, 예수님의 강림은 바로 그의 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된다. 이게 두 번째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다시 설명합니다. 10절에 두 번째, 예수님 강림합니다. 아멘 좀 해보세요.
아멘.
아, 정말 힘들어. <laughs> 이렇게 자세히 가르쳐 주는데도 아멘도 안 해주시면, 저는 오늘 점심 너무 잘 먹어가지고, 오늘 뭐 목소리도 오늘 카랑카랑하고 좋습니다. 자, 예수님 강림하십니다. 첫째는 뭐라 그랬어요?
심판.
<laughs> 첫째는 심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예. 영광.
영광. 자, 영광. 성도들 예수님의 강림하심으로 예수님만 높이는 자들에게 뭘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은 놀랍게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영광을 놀랍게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잘 믿었다. 놀랍게 여기는 거예요. 놀라운 사건이다 이 말입니다. 가장 성도들에게 놀라운 사건은 뭐라고요? 예수님의 강림. 예수님이 강림하심으로 첫 번째 뭐라고요? 심판. 두 번째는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도 그 다음 말씀 볼까요?
영광.
11절에 우리도 자, 우리도 사도 바울이 기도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게 해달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는 뭡니까? 예수님만 바라보는 자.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믿음의 역사를 예수님이 이루시는 그 모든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해달라 기도하고 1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뭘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예. 예수님께 영광 돌리면 나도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하심, 송 집사님, 예수님 재림하심으로 첫 번째 뭐라고요? 예, 심판이 나타나고, 두 번째는 모든 성도에게 영광이 임하게 된다. 그러니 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늘 이제 본문에 들어와서 이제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2장 1절에 자 보십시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뭐라고요? 강림하심. 또 세 번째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강림하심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예수님의 강림하심에 대하여 뭐가 등장하나? 이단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의 강림을 가지고 성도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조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강림에 대해서. 그래서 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강림하신다고 자기가 성령 받아서 알았대. 성령 받아서. 그 다음에 또 뭐라고요? 자기 말로서 사람들을 어떻게 하느냐? 미혹하는 거예요. 또는 사도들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 사도의 편지에 예수님이 임하여서 내가 그 증거물이다 하는 이 거짓된 편지를 가지고 사람을 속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그 다음 뭡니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자, 보십시오. 영으로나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로나, 여기 빨간 거 해보십시오. 주의 날이 이르렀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 예, 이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신대? 그런 말에 속지 말라 이 말입니다. 옛날에 92년도에 10월 28일인가 이장님 그 따르는 무리들이 그날 예수님 재림한다고 재산 다 팔고 흰옷 입고 다 준비하세요.
자기가 신적 계시를 받았대. 어린아이가 그날 예수님 재림한다고 그 예언을 하더래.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그래서 자기가 그날을 딱 집어서 지금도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지금도 자기가 자칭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지금도 자기를 따라야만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재림, 예수님의 재림, 강림을 앞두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반드시 예수님의 재림을 거부하는 자는 뭘 받게 돼 있다? 심판을 받게 돼 있고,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되지만은 그 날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르지만은 우리가 조심할 것이 있다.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재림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재림에
예. 재림, 예수님의 재림으로 성도들이 미혹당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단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말씀을 배웁시다. 말씀을 주의 도를 아십니까? 하면서 곳곳에서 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그럴싸하게 가르치는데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는 누구 중심이 되어야 합니까?
예수.
예수님 중심이 되어야지. 사람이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은 다 옳은데 왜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왜 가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따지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대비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장로님 맞습니까?
아멘.
네. 뭐가 맞죠? 네. 주의 날이 이르렀다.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많다 이 말입니다. 네. 자기 말이 옳다고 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마음이 흔들리면 안 돼. 그 다음에 또 뭐라고요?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 다음 3절에 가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3절에 누가 뭐라 말을 한다 할지라도 너희는 미혹되지 말라. 예. 제발 좀 다른 이단에 다른 뭐 성경 공부에 가서 엉뚱한 소리 듣고 와가지고 교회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이상한 소리가 뭐냐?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예수님에 관해서만 이야기하면 돼. 그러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이야기한다면 상대방을 누구처럼 대하라고요? 예수님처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나는 죽어야 돼요. 나는 십자가 져야 돼요. 날마다 죽노라.
죽노라.
날마다 뭐 죽노라밖에 몰라요? 날마다 자기 십자가 지라.
아멘.
네. 날마다 날마다 힘을 다하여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
예수님 바라보자. 정신 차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자 미혹되지 말라 그러면서 설명하기를 먼저 많은 일이 있다.
배교하는
배교하는 일이 있다. 배교라는 말은 종교를 바꾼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종교를 바꾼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배교입니다.
예. 우리가 기독교에서 다른 종교로 가는 것을 배교라 말하지 아니하고 그건 일반적인 거고, 예, 우리 여기서 먼저라는 말은, 배교한다는 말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 자기 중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배교는 종교를 바꾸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배교는 뭘 의미하느냐? 우리가 철저히 누구 중심이 돼야 됩니까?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은 예수님 중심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배교라는 것은 누구 중심이 된다? 자기 중심이 된다. 그래서 배교의 가장 첫 번째 등장하는 인물이 하와입니다. 이 선악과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같이 된다. 이게 배교입니다. 선악과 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근데 왜 선악과 따 먹습니까, 장로님? 장로님 왜 선악과 따 먹습니까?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 우리는 처음부터까지 누구만 높여야 됩니까? 예수님을 높여야 되는데 왜 교회를 높입니까? 왜 사람을 높입니까? 사람을 높이고 건물을 높이는 그 자체가 뭐가 되느냐? 배교로 간다 이 말입니다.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크든 사람이 많이 모이든 적게 모이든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누구를 높이는 거냐? 예수를 높여야 됩니다. 아멘 좀 해보세요. 그만 주시고. 네. <laughs> 그래서 배교라는 것은 뭐라고요? 자기 중심으로 왜 이렇게 해석을 하느냐? 그 다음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불법의 사람 곧 누구라고요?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
멸망의 아들. 불법의 사람인데 멸망의 아들로 나타나고 있는 존재는 사단입니다. 사단. 네. 사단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한다 그랬는데 사단은 이미 나타나기 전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사단이 언제 나타났습니까?
같이.
네? 창조 때부터 나타났어요. 그런데 여기는 뭐라 그래요? 나타나기 전에라는 말은 나타났는데도 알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네. 사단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선악과 따먹으면
하나님 같습니다.
천지 창조 때부터
나타났죠. 선악과 따먹을 때 사단이 와서 뭐라고 이거 따먹으면 그러면 하와가 나 멸망의 아들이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뭡니까?
하나님 같이
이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는 이 뱀의 이 가장 간교한데, 그러면 하와가 가장 간교하고 사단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배척해야죠.
배척해야죠. 말 들어야 됩니까? 안 들어야 됩니까? 안 들어야 되지요. 근데 왜 듣습니까?
여자라고.
아니, 여자가 아니고 장로님 맨날 그렇게 말씀하며 여자들은 <laughs> 그렇죠.
자기 욕심이죠.
자기 욕심이죠. 그러니까 이해가 되겠습니까? 멸망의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사단이 나타나서 내 가운데 활동하고 있는데 너희는 뭐 하지 말라? 미혹되지 말라. 그러니까 저 말이 사단의 말인지 주님의 말인지 우리가 분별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분별하라. 미혹당하지 말라.
아멘.
근데 왜 미혹당합니까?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욕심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높이는 자입니까? 예수를 높이는 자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타나야 합니다. 내 안에 누가 살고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사신다.
아멘.
근데 우리는 항상 누구 중심으로 판단합니까?
자기 욕심.
불법의 멸망의 아들이 나타났는데 드러났는데도 그걸 뭐라고요? 모른다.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이 말은 그 나타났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이 유대 사회에 나타났습니다. 예, 등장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예, 내가 하늘에 양식을 줄 자다. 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나는 아버지를 보았다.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릎 꿇어야죠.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율법사들, 하나님을 가장 잘 믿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유, 대환영을 해야죠.
대환영해야지요. 오늘 점심을 너무 잘 먹었다니까요. <laughs> 대환영을 해야 되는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배척하고 막 욕하고 그냥 막
예. 예? 욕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은 철저히 예수님을
또 뭐 십자가에 못 박혔더만.
배척.
배척했습니다. 그게 배교입니다. 뭐가 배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왔는데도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밀쳐내는 거예요.
주여.
누가 좀 옳은 소리 하면 그게 듣기가 싫어가지고, 예, 우리도 그러잖아요.
천일 만개피지.
아, 듣기 싫어가지고 그만 잔소리해. 영민이 잘했지. 지금은 안 하나? 영민이, 오늘따라 영민이 보니까 어른스러워졌어. 이게 한 해 한 해 달라지네. 예, 그러나 추집사를 보십시오. 추집사는 아주 더 멋있어졌습니다. 뭐 그렇다 치고, 자 보세요. 그 다음에 4절 가볼까요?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4절 그는 뭐라 그랬습니까? 누구를 대적하는 겁니까?
대적하는 자라.
하나님을 대적하지요. 마귀가 우리를 대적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유혹하지. 예. 대적하는 자라. 어떻게 대적하느냐 보십시오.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 위에, 그 다음에 숭배함을 받는 모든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최고의 자리에 올라갈 존재는 누굽니까?
자기를
사단이다 이 말, 사단. 그리고 자기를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뭐라고 이야기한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눈이 가리워지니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율법사 아무리 하나님 말씀 배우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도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배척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신앙을 자랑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내가 목사야. 목사 30년 했어. 내가 장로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요? 예수님을 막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목사, 장로, 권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정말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대접하고 있는가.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 말입니다.
네.
큰 자라는 말은 천국에 합당한 자라 이 말입니다. 자, 5절 보십시오. 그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예수님의 강림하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강의를 많이 한 것 같아. 설교를 많이 한 것 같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6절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그러니까 사단을 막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막고 있다 이 말입니다. 사단의 활동을 막고 있는데 이 예수님의 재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단의 존재를 볼 줄 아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강림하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사건이다.
아멘.
나는 정말 죄인 중에 괴수요. 심판받아 마땅한 자고 예수님 아니면 나는 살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는 누가 불법의 사람인지 판단이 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네.
예, 예수님의 강림하심에 대해서 7절 한 번 더 볼까요? 불법의 비밀이 뭐라고요? 이미 활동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악한 존재가 이미 활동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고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이 말은 성도들에게는 이걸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성도들은 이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저 사람 말은 거짓이다. 저 사람 말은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함으로 진리의 말씀이다. 이렇게 판단력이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만 의지하느냐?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예수님만 의지하는 사람은 이 불법의 사람, 이 멸망의 아들의 아들이 뭐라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보호해 주셔서 넘어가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손잡고 끝까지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힘을 다하여 우리가 마지막 때일수록 주의 강림이 가까울수록 더욱더 의지할 분은 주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예수님만 높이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